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강주영입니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집에서도 많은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는 시대가 됐는데요. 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세종대학교 인공지능학과 교수 이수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세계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미술관 중에 하나가 루브르 박물관이라고 들었거든요. 맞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어, 루브르 박물관은 프랑스 파리 중심가 리볼리가에 위치한 국립박물관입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 모나리자가 있어서 세계에서 가장 방문객이 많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모나리자 말고도 작품들이 많지 않나요?
음, 그렇죠. 이 박물관은 천칠백구십삼 년 팔월 십일에 오백삼십칠 점의 그림 전시회와 함께 문을 열었어요. 대부분의 작품은 왕실 및 몰수된 교회 재산이었습니다. 컬렉션은 이집트, 그리스, 에트루리아, 로마의 고대 유물, 이슬람의 예술의 조각, 회화, 드로잉 등 영국 컬렉션이 삼십팔만 개 이상의 오브젝트와 그 다음에 삼만 오천 점의 예술 작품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와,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있네요. 저는 아직 루브르 박물관을 가보지 못해서 정말 궁금하거든요.
어, 프랑스에 있으니 갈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 겁니다.
네.
직접 못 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루브르 박물관은 열 개의 방을 버추얼 리얼리티, 즉 브이알 기술로 소개하는 웹사이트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 브이알이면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음, 그렇죠. 루브르 박물관 내부와 외부의 삼 차원 공간을 스캔하고 연결해서 이 차원 공간에 어, 전사, 즉 매핑한 것입니다.
루브르 박물관 브이알 콘텐츠는 루브르 박물관의 예술 작품을 가까이서 관람하는 것에 목적을 두었다기보다는 어, 그 박물관 전체 구조를 파악하고 마치 그 공간을 염탐하듯이 볼 수 있습니다.
와, 그것만으로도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루브르 박물관의 내부와 외부 공간을 자유롭게 이제 혼자서 탐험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자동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기본 기능이 있고요. 보고 싶은 공간을 직접 선택해서 볼 수 있고, 또 잠시 머물고 싶은 공간에서 마우스로 멈춰서 속도를 조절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웹사이트는 저처럼 루브르 박물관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에게도 좋겠지만 이미 다녀오신 분들한테도 추억을 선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예.
네, 아, 그러면 어떻게 체험할 수 있는지 설명 부탁드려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웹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그러면 유비지트라는 회사에서 만든 사이트인데요.
와, 네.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삼백육십 도로 어, 들여다볼 수 있고, 어, 내가 원하는 방이 예를 들어서 나폴레옹 홀을 들어가 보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를 찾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너무 멋져요. <laughs>
자동으로 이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고 있지만 내가 원하는 곳을 이렇게 그 찬찬히 들어가 보면서 또 마우스로 이렇게 줌인, 줌아웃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방문한 방문객들이 여기 있죠. 어, 뭐 제가 보기에는 동양인은 없을 것 같지만 <laughs> 잘 찾아보면 본인이 있을 수도 있겠죠.
네. 아, 그러겠네요.
네, 그렇죠. 동의하에 촬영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굉장히 여러 개의 방들이 있고 실제로 루브르 박물관을 갔을 때 이 방들을 다 어, 관람을 하기는 어렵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다녀와서 또 이 사이트를 어, 접속을 해서 내가 원하는 작품, 그러니까 봤던 작품들을 어, 여기서 찬찬히 볼 수 있다는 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와, 정말 생생하게 루브르 박물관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집에서 찬찬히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기술이 정말 많은 것들을 변하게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에이아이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다던데 이거는 정말인가요, 교수님?
음, 그렇습니다. 어, 에이아이는 인공지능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기계를 학습시킨 후에 기계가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을 말하죠. 어, 다시 말해서 에이아이에게 작품을 학습시킨 후에 사람처럼 작품을 만들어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로 아트를 생성하는 기술은 현재 몇 가지가 있나요, 교수님?
어, 대략 일곱 가지 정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 사실상 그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오늘 저희가 소개할 것이 일곱 가지라는 말씀이고요. 어, 엔비디아에서 만든 고갱 에이아이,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에서 개발한 달리 투, 구글에서 개발한 딥드림 제너레이터, 그리고 빅슬립, 어, 나이트카페, 딥 에이아이, 스타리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와, 생각보다 많은데요? 교수님, 고갱 by 엔비디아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볼게요.
엔비디아는 그래픽 처리 장치를 설계 생산하는 미국의 반도체 회사입니다. 어, 이러한 기술력과 또 그들의 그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서 고갱 by 엔비디아를 어, 만든 것이죠. 고갱은 똑똑한 페인트 브러쉬 같아요. 그래서 어떤 영역을 지정해주면 그 영역을 원하는 텍스처와 어, 그리고 모양으로 어, 표현해 줍니다. 아, 또한 어, 사진과 같이 원하는 오브젝트를 어, 선택해서 가져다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사진과 같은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와, 디지털 창작 도구니까 프로그램을 다운받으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어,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또 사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고갱 프로젝트 상용화 베타 버전은 캔버스라고 하는 것을 다운받아서 활용하면 됩니다.
달리투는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어, 오픈 에이아이에서 개발한 것으로 입력한 텍스트를 기반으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오브젝트 위치를 변경하거나 어, 그림자 또는 이제 반사각, 자, 그리고 텍스처 등 세부사항을 변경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딥드림 제너레이터는요, 교수님?
음, 딥드림 제너레이터는 구글에서 제작한 건데요. 어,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에이아이 아트 생성기입니다. 어, 좀 옵션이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로 사실적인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어, 온라인 버전의 어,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도구를 사용하면 동물, 풍경 등 범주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어, 사실적인 그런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딥드림 제너레이터는 원본을 기반으로 어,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하기 때문에 어, 이미지만 업로드하면 어, 사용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그리고 상상한 것 이상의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빅슬립은 어떤 프로그램인지 궁금합니다.
어, 빅슬립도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다른 생성기와 마찬가지로 파이썬을 기반으로 하죠. 신경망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데 어, 생성적 적대 네트워크, 어, 지금까지 소개했던 생성기들이 다 어, 기본적으로는 이 갠을 통해 이미지를 어, 생성합니다. 어, 적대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은 생성기 모델과 판별, 판별기 모델을 가지고 실제와 가짜를 구별하면서 정말 실제와 같은 가짜를 만들어내는 어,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BigGAN 알고리즘의 특허한 생성기가 바로 이 어, 빅슬립입니다.
아, 그리고 교수님, 나이트 카페 이름이 <laughs> 재밌는데요. 이 프로그램도 궁금해요.
어, 나이트 카페는 우주, 유화 등과 같이 고유한 사전 설정 효과를 통해서 다양한 유형 작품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무료로 제한된 기능만을 사용할 수는 있지만 에이아이 생성 아트를 소유하려는 경우 사이트를 통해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딥 에이아이도 설명 부탁드려볼게요.
어, 딥 에이아이는 사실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스타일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어요. 내부적으로 이제 아키텍처를 설명하자면 어, 색상, 질감 등을 사용자가 변경해서 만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어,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하는데 StyleGAN, BigGAN, 그리고 CartoonGAN의 알고리즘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이미지를 만화 혹은 회화, 어, 그 외 다른 스타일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스타리 에이아이도 궁금해요.
어, 스타리 에이아이는 예술을 엔에프티로 변환할 수 있는 에이아이 아트 생성기이고요. 어, 사용자의 입력이 필요하지 않고 머신러닝 알고리즘으로 이미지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어, 스타리 에이아이의 장점은 개인이나 상업적 사용에 상관없이 생성된 이미지에 대한 완전한 소유권을 어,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어, 즉 스타리 에이아이는 무료 엔에프티 생성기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죠.
와, 완전한 소유권을 제공한다는 거는 정말 좋은 장점이네요. 저도 당장 그려보고 싶어지는데요. <laughs> 근데 소개해주신 많은 에이아이 프로그램 중에 달리 투를 직접 시연해 주신다고요, 교수님?
네, 먼저 달리에 대해 간단히 소개할게요. 달리는 글자를 입력하면 기계가 이해하고 그림을 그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오픈 에이아이 회사가 만든 새로운 예술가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스페인 화가 달리 이름을 본따서 만든 걸까요?
음, 그렇습니다. 달리는 자연어와 컴퓨터 비전 기술을 이용해서 만든 모델인데요. 아, 육억 오천만 개의 이미지와 어, 캡션 조합으로 대규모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와, 육억 오천만 개요? <laughs>
어, 그렇죠. 많은 데이터들을 학습한 어, 그 결과 프로그램이죠.
달리 투는 달리를 보완한 프로그램일지 궁금해요.
음, 그렇습니다. 어, 또 이제 새로운 버전이 나오겠죠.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공개된 어, 달리 투는요, 전작 달리보다 화질이 네 배나 상승했고요. 그림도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와, 설명을 들을수록 달리 투 기대가 많이 됩니다. <laughs>
네, 그럼 음, 프로그램을 한번 우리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달리투 웹사이트에 어, 접속을 합니다. 어, 먼저 달리투 홈페이지에 가입을 한 뒤에 로그인을 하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달리투를 사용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이 좀 있는데요. 단어를 입력할 때 달리투가 제시하는 하나의 문장의 형식을 참고해야 합니다.
아, 달리만의 문장 입력 형식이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시-, 어, 심지어 매뉴얼도 있습니다. 어, 독창적이고 사실적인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달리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형용사를 선택해야 하는 거죠. 어, 예술가의 개념보다는 달리의 개념을 이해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볼까요? 웹사이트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문장을 입력할 수 있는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 문장에, 어, 표현하고 싶은 그 이 텍스트를 입력을 하는데, 어, 전 되게 단순하게, 어, 강아지 옆에 있는 여우? 어, 그런데 고흐 스타일로. 자, 그 다음에 generate 버튼을 누르면 좀 시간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얘가 generating 하고 있는. 자, 그랬더니 이렇게, 어, 네 장의 이미지를 도출해 주었습니다.
어머. <laughs> 네.
이제 네 개의 작품이 나온 거죠.
와.
예.
어.
어, 데모용으로 경험할 수 있는 인공지능 창작 플랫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어, 기준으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후 업데이트 등으로 유료로 전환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수님 정말 많은 거를 배워가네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어, 이천십팔 년 시월 경매가 열렸는데요. 에이아이 화가 오비어스가 그린 초상화 그림이 나왔습니다. 어, 제목은 에드몽드 벨라미라는 음, 이름의, 어, 작품입니다. 어, 우리 돈으로 오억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어, 이는 세계 삼 대 경매사인 크리스티에서 함께 경매에 나온 앤디 워홀의 작품 낙찰가 팔천오백만 원보다 무려 여섯 배나 많은 금액입니다. 어, 오비어스는 프랑스의 예술공학자들이 만든 에이아이 그림으로, 어, 십사 세기에서 이십 세기까지의 화가들이 그린, 어, 초상화 만 오천여 점을 학습해서, 어, 그림을 그려낸 것입니다. 어, 이, 이 에드몽드 벨라미로 인해서 경매 시장 진출은, 어, 우리에게 법률적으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의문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는 미국에서 저작권을 인정받은 첫 사례가 등장했습니다. 어, 작가이자 디자이너인 크리스티나 카시타노바가 이야기를 구상하고요. 어, 그리고 이미지 생성기인 에이아이 미드저니가 그림을 완성한 거죠. 어, 바로 기계와 인간의 협업 창작물입니다. 어, 카시타노바의 작품을 사용할 때는 앞으로 카시타노바에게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어, 현재 시행되고 있는 법제도 내에서는 에이아이가 만든 작품은 어, 저작권법상으로 보호받는 저작물이 될 수 없습니다. 어, 대부분 국가에서 저작자에 대한 정의 규정을 두지 않더라도 저작권법상 저작자는 자연인인 사람으로 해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